여기까지요.
감사합니다.
내 이름은 김찐따.
아들, 학교 갈 준비해야지.
이삿짐은
엄마 혼자서도 충분해.
엄마도 출근해야 되잖아.
어라? 혹시 402호에 이사 오신 분 맞나요?
어? 응.
아, 역시. 전 옆집에 사는 듀알이라고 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, 오빠.
귀여워! 이사 오자마자 이렇게 귀여운 아이랑 이웃사촌이 되다니.
뭐야? 너 뭔데 내 딸이랑 친한 척이냐?
어? 무서워!
아빠!
안녕하세요. 옆집에 이사 왔습니다.
아, 그러시군요. 잘 부탁드립니다.
태세 전환이 탈룰라인가?
짐 나르는 거 도와드리겠습니다.
어머, 그래주시면 감사하죠.
으아, 느낌이 좋지 않아. 설마 또 이사 가야 하는 건 아니겠지?
워글워글.
와글와글! 긴장되네. 새 집에 새 학교라니.
거기 너. 못 보던 학생인데 전학생? 난 보건 선생님이란다. 우리 학교 학생들 얼굴은 전부 외우고 있지. 하지만 날 만날 일이 없길 바래. 그럼 학교 생활 잘하렴.
네. 왜 이렇게 붙으시는 거지? 뭔가 내 심장이 이상한 것 같은데? 설마? 여기가 1학년 4반 맞지?
뭐냐? 못 보던 얼굴인데! 전학생이네. 대말 또 끊냐?
어! 무서운 애들!
왜들 이렇게 시끄러워? 아참, 그 전에 전학생부터 소개한다. 오늘부터 같이 공부할 김찐따다.
잠깐! 이 사람은 아까 봤던 옆집 남자잖아!
다들 주목. 오늘 우리 반에 전학 온 김찐따라고 한다.
침착하자! 침착하자! 침착하자!
이름이 찐따? 뒷값 하는 거 보소. 너도 만만찮잖아, 힐진아. 야, 죽고 싶냐?
조용. 박일진. 자꾸 이렇게 시끄럽게 굴면 담궈버릴 줄 알아라.
담근다고?
자리는 아무래도 반장 옆자리가 좋겠지.
안녕, 김찐따 맞지? 내 이름은 최반장이라고 해.
잘 부탁해. 착한 애가 옆자리라 다행이다.
근데 넌 어디 살아?
어? 이 근처 꼬냥 아파트라고.
아, 그 거지 아파트?
거지?
거기 돈 없는 흙수저들만 사는 곳이잖아. 실례지만 너희 부모님 무슨 일 하셔? 설마 무직은 아니시지?
그냥 회사 다니셔.
아, 회사 어디? 삼성? LG?
대기업은 아니고 작은 식품회사.
아하. 미안한데 나한테 먼저 말 걸지 말아주라.
뭐?
우리 엄마가 친구 가려서 사귀라 했거든. 내신에 영향 준다고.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!
그럼 즐거운 학교 생활 되길 바라며 혹시 모르는 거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딴 애들한테 물어봐.
칼같이 선 긋네. 왠지 불안한데 이거? 진짜 나 여기서도 전교왕따 될 필인데! 아, 전학 첫날부터 기빨려서 지쳐.
거기 너
담임 선생님?
혹시 우리 어디서 만난 적이 있던가?
네?
뭔가 낯이 익단 말이야, 너.
바로 오늘 아침에 만났잖아요! 설마 사람 얼굴을 잘 기억 못하시는 건가?
맞아, 아니야?
아, 아니에요! 무심코 아니라 해버렸어!
그래, 내 기억이 잘못됐나 보군. 아무튼 우리 학교는 학생들의 동아리 활동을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있다.
동아리요?
그러니 혹시라도 관심 가는 분야가 있다면 학교 게시판을 잘 살펴보는 게 좋겠지.
NPC처럼 말씀하시네. 그나저나 혹시 식물 키우기 동아리도 있을까? 여기서 방울토마토가 자란다고. <laughs> 이런 힐링되고 해피한 생활이 기다리고 있겠지? 그러나 현실은 내게 매우 잔혹했다. 왜 이러세요?
야! 김찐따라고 했냐? 긴 말 안 할 테니까 우리 동아리 가입해라! 안 그러면 네 학교생활 홀리몰리 해줄 테니까!
그래, 나 김찐따. 그런 꽃 같은 미래가 펼쳐질 리 없지! 전화 왔다.
이름!
김찐따라고 이미 말했는데.
절차상 물어본 거다! 너 우리랑 같은 1학년 4반 맞지? 오늘 전학 온
응. 저기 무슨 동아리인지 잘 못 들었지만 일단 난 관심이.
탐정 동아리다! 곤란한 상황을 겪고 있는 사람을 도와주거나 원인 모를 사건을 해결해주는 동아리지.
그런 건 그냥 경찰이나 선생님께 말씀드려야.
그냥 가볍게 하는 거야. 사정이 좀 있달까. 궁시렁 대지 말고 동아리 뿌 사인이네.
잠깐! 일단 집에 가서 엄마의 허락받고 와야.
초딩이냐? 우리는 수상한 사건들을 해결해주는 아주 사랑스러운 동아리라고.
여기가 제일 수상해.
저기요. 여기가 그 탐정 머시기 동아리 맞아?
뭐냐?
뭐긴 뭐야, 의뢰인이지.
어? 생각보다 유명한가 보네, 여기.
신참 뭐하냐? 손님 왔는데 멍 때리지 말고 출수나 내와.
우리 학교에 폐쇄동 화장실이 있잖아. 거기서 자꾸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거야. 소문에 의하면 죽은 귀신의 원한이라고.
그 얘기 너 말고도 다른 애들한테 들은 적 있어.
난 대체 왜 여기에?
그럼 이유다. 네 말은 즉 우리 탐정 동아리가 그 소문의 진실을 확인해줬음 한다는 거지?
응, 귀신인지 사람인지.
그냥 선생님한테 얘기하지.
미안하지만 이 의뢰는 못 받겠다. 왜? 내가 귀신을 무서워하니까.
허?
진짜 귀신이면 어쩔 거야? 난 못해.
어쩔 수 없군. 설마 이래도 안 하겠다는 소리가 나오실까?
그건
나 이유다. 가진 건 VIP 골드 카드밖에 없는 여자라고.
어!
이 돈이면 망해가는 너희 동아리 10번은 더 살릴 수 있지 않을까?
학생이 저래도 되는 거야?
우리 동아리 부원이 모자라서 이번 달 안으로 신입이 없으면 문 닫을 수도 있거든.
돈이라도 뿌리겠단 건가?
결정했다! 우리 탐정 동아리는 이 의뢰 맡는다! 준비됐나 신참?
뭐? 그렇게 나는 얼렁뚱땅 탐정 동아리의 신입부원이 되었지. 그런데 더 큰일이 있었어. 진짜야, 우리 어떡하니? 엄마, 이게 대체 우리 집 사기당했어. 이렇게 집 계약을 잘못해서 물이 줄줄 새는 집에 입주하게 된 거야.